Technology linking a person and the world closer. Idea fulfilling the world with more value and meaning. Burning passion and energy are overflown in good tech. Smart company, good tech.
창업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발생했던 뭐 대구 서문시장 화재, 그리고 뭐 작년에 발생했던 런던 화재 같은 경우들이 어, 걷잡을 수 없는 인명피해라든지 재산피해라든지 한순간의 실수로 인해서 돌이킬 수 없는 화재들이 발생했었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를 이제 사람이 있을 때는 큰 화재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없을 경우에 큰 화재가 발생하게 되는데, 사람과 동일시할 수 있는 뭐 스마트폰 같은 경우를 통해서 사람이 없을 때 자동으로 전력을 차단하는 제품이 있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 만들게 됐습니다. 이 스마트 플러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 유월에 대전 정보문화산업진흥원을 통해서 이제 시장조사 시작해서 진행하게 됐고요. 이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림대학교, 신한산대학교를 통해서 지금 피씨비 통한 이제 시제품까지 나온 상태입니다. 어, 지금 현재는 이제 뭐 기술보증기금을 통해서 자금 지원을 받고 중국 이제 공장에서 이제 오천 개 단위로 주문 제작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현재 시중에 시판되고 있는 뭐 스마트 플러그나 인텔리전트 빌딩과 달리 그 외부에서 자동으로 전력을 차단하는 제품이고요. 지금 기존에 나와 있는 제품들은 이제 스마트폰을 통해서 결국에는 사용자가 원격으로 조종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근데 이 스마트 플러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사람이 핸드폰을 가지고 블루투스 범위를 벗어나게 되면은 자동으로 전력이 차단하게 될 뿐더러 이제 전력된 소비량 감소, 그리고 화재 발생의 위험성에서 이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뭐 제가 철학이나 뭐 비전을 말씀드릴 단계가 아닐 수 있는데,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일단은 이제 스마트 플러그나 그 추가적으로 버전 이나 버전 삼을 개발해서 이제 한순간의 실수, 이제 사람이 쉽게 실수는 할 수 있는데 한순간 실수에서 큰 비롯되는 화재나 인명피해를 최대한 감소시키고 싶고요. 추가적으로는 결국 기술 발달됨에 따라서 더 사용자가 편리하고 쉽게 사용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에 나와 있는 제품들과는 달리 영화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이제 자동으로 뭔가 기계를 사용하게 된다면은 조금 더 좋은 세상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For those pioneering for unknown route, every moment is a joyful challenge and adventure filled with emotion. With technology moving an individual's mind and idea beneficial to an individual, we are making a new better world. Good Tech.